자, 안녕하세요. 첫 번째 디딤 영상입니다. 어, 이 디딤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뭐였냐면, 이제 너희들이 수업 활동 전에 이 디딤 영상을 미리 보고 수업을 들으면 어, 더 수업 내용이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고, 아니면 수업 시간 중에 어, 수업 활동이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복습한다는 생각으로 어, 영상을 활용을 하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디딤 영상을 찍게 됐고요. 일단은 수업이 너무 많이 빠져서 어, 진도 걱정이 돼가지고 어, 영상으로 아무래도 좀 그 부분을 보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엄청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 디딤 영상이 어, 축구부 학생들이 오후에 훈련을 가느라 수업을 빠지잖아요. 오후에 있으면은. 근데 그러면은 이제 진도도 아무래도 차이도 나고 축구부 학생들이 시험 볼 때, 시험 공부할 때 아무래도 좀 더 어, 불리한 점이 있죠. 근데 영상을 선생님이 찍어 놓으면은 이제 축구부 친구들도 어, 좀 더 수월하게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어, 영상을 좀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러니까 축구부 학생들은 이제 시험이 어, 점수가 잘 안 나와도 핑계를 댈 수가 없어요. 선생님이 지금 영상을 다 찍어줬기 때문에 같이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그래서 먼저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삼십팔 페이지, 이 단원 삼십팔 페이지 A번의 Get Ready 부분을 한번 볼 거예요. 자, Get Ready 한번 볼까요? Each student is telling an international visitor how to eat a Korean dish. 각 학생은, 여기에 나온 각 학생은 국제 손님, 그러니까 외국인 손님이겠죠? 외국인 손님에게 한국 요리를 어떻게 먹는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Read and guess the food. 이 학생들이 하는 말들을 한번 읽어보고 어떠한 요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지 한번 매칭을 해보는 그런 문제예요. 간단하니까 한번 봅시다. 자, 괄호 일 번부터 한번 볼까요? Place some stir-fried kimchi on top of the tofu. 자, 얘들아 보면은 여기 place. 이 place는요, 어떤 물건을 어디에 두다, 두다라는 뜻이에요. Some stir-fried kimchi. 여기서 stir-fried는요, 볶은 김치예요. 볶은. 네. 그래서 볶은 김치를 두래요. 어디에다가 두냐면 on top of the tofu. 얘들아, tofu는 뭐냐면 들어본 학생도 있을 텐데 두부라는 뜻이야. 그래서 두부 위에 어, 약간의 어, 두부 위에 볶은 김치를 두어라 라고 하고 있죠. 그러면은 지금 이 일 번에서 이 친구가 설명해주고 있는 메뉴는 이 토fu 김치겠죠? 그래서 여기 정답은 B번이 됩니다.
자, 괄호 이 번 한번 볼게요. Tear it apart with chopsticks and dip it in soy sauce 라고 되어 있는데, 자, 한번 볼까? Tear it apart with chopsticks. 여기에서 한번 끊어볼까요? And 접속사 앞에서 한번 끊어볼게. 여기에서 tear apart는요, 이건 찢다라는 뜻이에요. 찢어라. 무엇을 찢냐면 with chopsticks. 어, 젓가락을 이용하여, 여기에서 이 with은요, 젓가락을 이용하여로 해석하는 게 아무래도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젓가락을 사용해서 찢으래요. 그리고 and dip it in soy sauce. 여기에서 soy sauce는요, 간장이란 뜻이고요. dip, dip. 이거는 찍다. 그래서 음식 간장에 찍어 먹을 때 찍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간장에 찍어라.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자면은 젓가락으로 찢고 간장에 찍어라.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어, 메뉴는 뭘까요? 보니까 파전이네. 딱 파전이 어울리겠네. 그래서 괄호 이 번의 정답은 D번이죠. 그 다음에 괄호 삼 번 한번 볼게요. Add 고추장 and sesame oil and mix everything together 이라고 되어 있죠. Add 고추장, 고추장을 add는요, 추가해라, 넣어라 라는 뜻이에요. 고추장을 넣고 또 뭘 넣냐면 sesame oil. Sesame oil 이거는요, 참기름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고추장과 참기름을 넣고 또 뭘 하냐면 mix everything together. 섞어. Mix, 섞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모든 것을 같이 섞어라. 그러면은 여기에 관련된 정답은 아무래도 비빔밥 A번이 적절한 정답이 되겠네. 그래서 괄호 삼 번은 A번. 자, 마지막으로 괄호 사 번 한번 볼게요. Put some sauce on the meat. 여기에서 한번 끊을까? 접속사 앞에서 한번 끊읍시다. And wrap it with lettuce 라고 되어 있는데 볼까요? Put some sauce on the meat. 고기. 고기 위에 소스를 올리래요. 고기 위에 소스도 좀 넣고 and wrap it with lettuce. Wrap는요, 포장하다라는 뜻인데 음식에서 wrap, 포장하다라고 한다면 쌈을 쌀 때 그 싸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wrap it with lettuce라고 하면 lettuce는요, 어, 상추죠, 상추? 어, 상추로 쌈을 싸라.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자면 고기 위에 소스를 올려서 상추로 쌈을 싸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 괄호 사 번 학생이 설명하고 있는 음식은 적절한 게 불고기네요. 불고기. 여기 상추쌈도 있고 나오니까 여기 이 소스도 있죠? 그래서 괄호 사 번의 정답은 C번입니다. 네, 그래서 A번 get ready에 대한 해석과 어, 교과서 분석 마치도록 할게요.